김수빈,
네.
우리 지금 교회 못 가고 이렇게 집에서 동영상으로 예배 드리는데 어때?
안 좋아요.
왜?
유튜브 가고 싶어요. 하나님 믿으려고요.
수빈이는 하나님 믿어요?
네.
하나,
천국 빨리 가려고요.
빨리는 가지 마요. 하나님이 부를 때 가요.
네.
<laughs> 이제 유치부랑 안녕해요.
네. 어떡하죠?
이제 초등부로 가지요. 수빈아,
네.
이번에 우리 교회 많이 못 다녔잖아.
네.
뭐가 아쉬워요?
여행 성공할 거요.
코로나십구가 빨리 사라지고 우리 다 교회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
우와, 우리 코로나십구 빨리 없어지고 다 같이 예배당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 오도록 기도할까요?
네.
안녕.
그동안 유초등부에서 육 년 동안 다니면서 처음에는 친구들이 많았지만 육 학년이 점점 되면서 친구가 없어지고 동생이나 형들이랑 놀아야만 했습니다. 그동안 유초등부에서 말썽도 많이 피운 것 같은데 저를 상대해준 선생님들에게 감사하고 이제 중고등부 올라가니까 꽃길만 걸으세요. 그리고 중학교 올라가는데 앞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재-, 감사하고 믿음도 많이 얻어갑니다. 중고등부에서 잘 적응할 것 같은데 청년부 집사까지 교회 끝까지 잘 다니겠습니다. 가끔 유초등부도 오겠습니다. 그리고 중학생 올라가니 유초등부의 모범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데 제 또래가 없다는 것에 대하여 중학교 가면 전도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육 년 동안 저희들을 위해 사랑으로 애써주시고 기도해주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들의 기도가 헛되지 않도록 신앙생활 열심히 하며 중고등부 부흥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마지막 중고등부 생활을 아쉽게 마무리했지만 지난날 중고등부에서의 좋은 추억과 신앙생활들을 기억하여 청년부에서 더욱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